자, 오늘은 신캐릭 정말 써보고 싶지만 남들보다 뽑기 운이 없어서 지금 막 힘겨운 리세라도 막 시작해봐야 되나 라고 맥없이 축 처져 있는 분들을 위해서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라는 차원으로다가 진짜 개쩌는 나눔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몽환 팔십 층 클리어하면 이 비장의 카드 갖고 오려고 했었는데 마침 보시는 것처럼 클리어를 했기 때문에 바로 오늘 개쩌는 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긴 말 필요 없이 바로다가 본론 넘어갈 건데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누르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나만 좋은 캐릭 못 얻어서 기분 다운되신 분들에게 한 줄기의 빛을 선사해준 오늘의 나눔 주인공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입장! 차렷! 경례! 충동! 자, 일단 우리 푸로 곰탕님께서 나눔해주신 계정 레벨은 삼십이고 회주는 육천 개가량 보유 중입니다. 스토리는 십삼 다시 사부터 시작하시면 되고 몽환은 십칠 층부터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캐릭터 상황은 토우지, 무라 사돌파, 모모 일돌파, 존타, 행남이, 아카 일돌파, 무량, 야유지, 준페이, 영매, 환바, 환타, 영구미, 그리고 여분의 에스에스알 캐릭터 보유 중이며 쓸만한 잔재는 규격의 사돌파, 자매 이돌파, 의사 이돌파, 강자 이돌파, 존타 잔재, 찐콜라 이돌파, 빗물 일돌파, 맛집 일돌파, 일심동체, 믿음 일돌파, 식사, 소원 일돌파 정도가 될 것 같고, 교환소 상황은 영역조사에 에스에스알 캐릭터 확정 티켓권과 돌파석 남아있고 영혼 조각에도 돌파석 이 회 남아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인벤토리까지 살펴보면 에이피 패키지 육십칠 개, 메달 천이백 개, 영혼 조각 삼백 개가량 있고 강화 재료는 돌파석 조각 두 개 있고 나머지 재화는 적당하게 보유 중입니다. 자, 이렇게 푸로 곰탕님이 나눔해주신 계정 살펴봤는데 역시나 이번 나눔에 참여를 원하신다면 영상 좋아요와 구독 공개까지 잊지 말고 꼭 설정하시길 바라면서 당첨자는 오월 이십사일날 대댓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구독자 만 명은 일섭 레전드 갑니다.